창세기 주제별 탐구여행 스무 번째 여행을 떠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창세기 삼십팔 장의 본문을 가지고 유다와 다말 이야기라는 여행을 여러분들과 함께 떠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마태복음 일 장에 예수님 족보에는 아브라함이 이삭을 낳고 이삭이 야곱을 낳고 야곱은 유다와 그의 형제들을 낳았고 그리고 그 다음 유다는 다말에게서 베레스와 셀라를 낳고 이렇게 쭉 내려갑니다. 사실상 마태복음 일 장의 족보로만 본다면 유다는 당연히 야곱의 장자로 인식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더군다나 거기에 나오는 다말이라는 여자는 예수님 족보상에서 맨 처음 나오는 여자 이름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사실상 유다와 다말의 관계성은 마태복음 일 장 족보에서는 완전히 부부간으로 나옵니다. 그러나 창세기 삼십팔 장의 기록을 통해서 본다면 다말은 유다의 며느리고 그 이후로도 다말은 유다의 며느리로 있지 부인으로 생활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니까 족보에 나타난 여인들 가운데 족보에 올라 있으면서도 부인이 아닌 사람은 다말 한 사람뿐입니다. 자, 한번 그럼 그것을 살펴보겠습니다. 진정 그런가? 기생 라합도 당당히 아내가 되었고요. 롯은, 룻은 말할 것도 없었고 밧세바 역시 그렇고 마리아는 정식 부인입니다. 그러니까 왜 여인의 이름이 오르느냐 하면 자격이 없거나 부적절한 관계로 대를 이은 역할한 여인들만 이름이 오르게 되어 있습니다. 보십시오. 그렇지 않습니까? 라합, 룻, 밧세바, 마리아, 다말. 각각의 특성이 있는데 다말은 며느리와 시아버지의 관계 가장 안 좋은 예라고 볼 수가 있지요. 그리고 기생 라합은 이방인이면서 신분이 천한 여인, 그리고 룻은 이방 여자이면서 또는 손을 잇지 못한 유대인의 며느리, 밧세바는 정말로 부적절한 관계에서 맺어진 관계입니다. 그래서 족보에 나타난 여인들의 상황이 행태가 아주 다양하다는 겁니다. 그 중에서도 가장 안 좋은 예가 오늘 본문에 나오는 여인인 다말이라는 여자와 밧세바입니다. 그런데 다말은, 다말의 특성은 다른 여인들보다 다른 점이 있지요. 예를 들어서 룻 같은 여인은 남편이 원래 유대인이었는데 죽어서 남편의 대를 잇는 그런 의미가 이 되고, 기생 라합은 사실상 전혀 그런 기대도 안 했는데 공로상을 받게 된 것이고, 밧세바는 거의 끌려오다시피 한 입장이니까 말할 것도 없고, 그런데 다말은 성경의 여인들 중에서 유난히도 아무에게도 상의를 하지 아니하고 자기 혼자 생각으로 그러고 오로지 씨를 얻겠다고 하는 한 이 집안의 대를 잇겠다는 그런 일념만으로 독단적으로 행해진 사건의 주인공이 바로 누구냐? 다말입니다.
사실 기생 라합 같은 경우는 부지 중에 날벼락처럼 들이닥친 정탐꾼들을 숨겨준 공로, 사전에 개인적인 의도가 전혀 없었다는 것입니다. 어떤 목적도 없었고 다만 반드시 이스라엘이 여리고를 점령하고 빼앗을 것이다. 이 정도의 믿음만큼은 확실했던 것 같습니다. 룩, 룩, 룩 같은 경우도 효부를 모르는 채 할 수 없는 어떤 의미에서는 자기도 모르게 휩쓸려 온 것이라는 것입니다. 도저히 외면할 수가 없어서 시어머니 사랑이 그렇게 발전한 것입니다. 다들 그런, 그런 어떤 상황이 되어가지고 말려들어가지고 끌려 들어가고 이런 경우인데 오늘 본문의 다말은 그렇지 않습니다. 성경에 나온 여인들 중에 다말을 믿음의 여인으로 쳐준 것은 순전히 독단적이었다는 것입니다. 또 하나 다른 점은 처음부터 그는 목숨을 담보하고 시작을 했다는 겁니다. 본문에 나타난 대로 만약에 그런 부적절한 관계가 드러나면 그 자리에서 돌에 맞아 죽거나 불사람을 당해서 죽임을 당하는 경우인데 여기서는 불사람을 당해서 죽는 경우입니다. 여기서는 시아버지가 불살려 죽여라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린 아이가 생기지 않았다면 다말은 불꽃 중에서 죽을 각오를 했어야 했습니다. 우리가 생리적 현상을 잘 압니다만 단회적입니다. 몇 번 계속된 것이 아니라 딱 한 번에 임신이 된 것입니다. 그러니까 다말도 그런 각오를 하고 그런 행동을 할 수 있었던 것은 소위 가임 기간이었다 그런 말입니다. 가임 기간 동안에 그런 발동이 있고 그런 마음의 생각이 있었기 때문에 그런 가감한 행동을 할 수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때 당시 벌써 내가 시아버지와 관계만 가지면 임신을 할 수 있다는 그런 지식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두 번 다시 기회가 주어지지 않을 것이다, 이런 확신 말입니다. 그리고 약조물을 받은 것도 그만큼 확신이 있었기 때문이라는 겁니다. 어느 여인들보다도 다말의 경우는 특수하고 특수하고 대단한 경우이지만 어떻게 보더라도 참으로 대단한 여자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왜 유다가 장자를 얻었냐? 야곱의 열두 아들 중에서 유다가 장자로 오를 만한 아무런 공적이 없습니다. 그런 기록도 없습니다. 사실상 유다는 레아의 셋째 아들인데 위에 두 형을 제치고 장자가 되어버리고 맙니다. 어떤 그런 보장이 전혀 없습니다. 그렇다고 야곱처럼 어떤 계시가 있더냐? 그것도 아니지 않습니까? 단지 태어날 때 터치하고 나왔다 그래서 페레츠라고 했다는 것 외에는 특이한 것이 없습니다. 그러면 이 족보가 유다가 살던 그때 당시에 썼던 것이냐 후대에 썼던 것이냐 이런 문제가 생깁니다. 그래서 마태복음의 족보순하고 누가복음에는 족보순이 좀 다릅니다. 마태복음 족보는 위에서부터 아래로 내려오는데 누가복음의 족보는 역순입니다. 아래서부터 위로 올라갑니다.
사실은 마태복음의, 마태복음의 족보도 아래서부터 위로 올라간 것입니다. 그것을 다만 아래서부터 위로 올라가다 보니까 아브라함부터 내려와야겠다라고 본 것입니다. 왜냐하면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시작을 하고 보니까 걸리는 것이 유다밖에 걸리는 것이 없습니다. 유다를 어떻게 할 것이냐는 겁니다. 다른 것은 문제가 안 되는데, 그런데 그가 장자도 아닌데 어떻게 장자로 올릴 것이냐. 아마 성경상에서도 신경이 쓰였던 모양입니다. 예수 그리스도 계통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유다가 들어가는 것이고, 그 유다가 들어가는데 꼭 빼놓지 말아야 할 대상이 바로 다말이라는 여자입니다. 왜냐하면 정상적인 결혼을 해서 맺어진 부부라면 이름을 올릴 필요가 없는 것입니다. 그저 유도하면 됩니다. 그런데 그렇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부적절하다든지 어떤 도저히 그럴 수가 없는데 그럴 경우 올려야 할 수밖에 없는 경우, 그럴 때 주석적인 개념으로 부인들의 이름이 여인들의 이름을 올라가는 겁니다. 그러면 족보적인 관점에서 가계적으로 한번 생각해 보자는 겁니다. 유대 족보의 여인들이라는 것은 누구하고 결혼해서 살았느냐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누구를 낳았느냐가 중요합니다. 누구를 낳아서 대가 이어졌느냐가 중요하다는 겁니다. 그런 경우에 밧세바 같은 사람도 그렇게 되는 것입니다. 다른 정경분들이 있었고 다른 아들도 다 있는데 다윗은 우리아의 아내 밧세바에게 솔로몬을 낳았고 솔로몬은 누구를 낳았고 이렇게 내려갑니다. 제일 우선주의가, 우선주의가 자식을 낳아서 그대를 잇는 겁니다. 왜 그것이 중요하냐? 예수 그리스도 라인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어떻든 간에 중심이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그 이상은 상관이 없습니다. 야곱이라는 사람 잘못될 것이 없어요. 이삭 잘못될 것이 없어요. 아브라함 말할 것도 없고요. 그러니까 아브라함, 아브라함은 하나님이 질러 직접 불러서 그랬고요. 이삭은 하나님이 직접 고지하셨고 이삭이라고 야곱도 정식으로 장자의 명분을 샀고 장자의 축복을 받았습니다. 그러니까 족보에 오를 만한 자격을 가지고 등장을 했다는 겁니다. 그런데 유다는 그런 자격이 주어지지 않았다는 겁니다. 어떤 자격에 의해서 족보에 오른 사람이 아니라는 얘기입니다. 그렇다면 이렇게도 한번 생각을 해보라는 겁니다. 유다가 족보에 오를 수 있었던 것은 누구 때문이다? 다말 때문이었다 그겁니다. 다말이 그에게서 베레스와 셀라를 낳아 주었기 때문에 유다가 족보에 오를 수 있었다는 겁니다. 만약에 그럴 리 없겠지만 유다가 손이 없었다면 어떻게 되었을까? 그런 절대적인 가정하에서 생각을 해보면 유다가 족보에 오를 수 있었던 것은 다말이 그에게 아들을 낳아 주었기 때문이라는 것이 확실합니다. 그러니까 다말을 안 집어 넣을 수 없는 겁니다.
남자가 여자를 구원해 주는 것이 유대인의 풍습의 상식인데 여기서는 여자가 남자인 유다를 구원해 준 겁니다. 유다의 아내가 자식 셋을, 셋을 낳아 주었습니다. 그 중에 둘은 죽고 아직 하나는 어리고, 그러니까 유다 다음에 셋째 아들이 후손을 이어서 족보에 올라야 된다는 겁니다. 셋째 아들이 이제 장자가 되었으니까요. 왜 우리가 이런 것들을 자세히 따져보아야 하느냐 하면 지금도 역시 족보는 영적 계통을 통해서 흘러 흘러 내려가고 맙니다. 육적 계통의 열두 아들 열두 지파 계통이 있고 영적 계통의 열두 아들 열두 계통이 있습니다. 그것이 창세기와 계시록으로 이어지고 있는데 우리가 그 대열에 끼어 들어간다라고 하는 것은 어떠한 특별한 사건이 있지 않고서는 어렵다는 것입니다. 성경에 보면 당당히 그 족보에 들어갈 자격을 가진 자들이 낙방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이스마엘 에서로부터 시작해서 야곱 때 가서는 루벤, 레위는 말할 것도 없고 그 다음에 유다 계열에 가서 셋째 아들이 장가를 가고 거기에 손이 이어져야 하는데 그러면 당연히 셋째 아들 이름이 올라가야 되는데 사실은 다말 때문에 셋째 아들은 억울하게 누락되고 만 것입니다. 철저하게 어떤 역할을 했고 어떤 기여를 했느냐, 그런 공적이 없이는 족보에 들어갈 수 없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 셋째 아들 이름이 셀라죠. 셀라를 그 형 대신에 넣어줘야 하는데 셀라도 죽을까 해서 유다도 주저했던 것입니다. 부모라는 것이 막둥이를 아끼는 경향성이 많지 않습니까? 그래서 참 성경을 보면 아이러니한 경우가 많습니다. 오히려 아끼다가 그 아들을 망치는 경우가 있습니다. 주저하다가 그 아들을 망치는 경우가 참 많습니다. 그 사이에 끼어 들어간 것입니다. 다말이. 사실은 교묘한 것이 그 셀라를 끝까지 기다리고 있어서도 다말은 그 셀라에게서 자식을 얻을 수도 있었을 것입니다. 그래서 유다는 셀라와 그의 형들을 낳고, 아니면 유다는 셀라를 낳고 셀라는 누구를 낳고 이렇게 내려갈 수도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때 만약에 다말이 셀라에게서 자식을 낳았다면 다말이라는 이름이 안 들어갔을 것은 뻔한 사실입니다. 어찌됐든 다말은 정식 부인이니까 그렇습니다. 그런데 한 단계 업그레이드 된 겁니다. 아들에서 시아버지로 그대로 올라가 버린 겁니다. 왜냐하면 시아버지 생각이 도저히 셀라를 자기에게 줄 것 같지가 않으니까 여기서 이해가 안 되는 것은, 그렇다면 사실상 자기 남편 대상이 이미 되어 있는데 시아버지가 허락을 안 했을 뿐이지 셀라는 남편감입니다. 그러면 남편 될 셀라하고 관계를 맺어도 관계를 맺어야지 왜 시아버지한테로 갔느냐는 겁니다.
셀라가 이미 장성해서 다말에게 주어야 될 그런 시점이 왔다라고 추측이 됩니다. 그런데 주어야 되는데 안 주었다는 것을 유다가 자기 입으로 시인을 합니다. 왜 그랬을까 하는 겁니다. 물줄기를 돌려버렸다. 그런 관점에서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지금 유다의 원 아내가 들어와서 아들 셋을 낳았죠. 그런데 왠지 하나님께서는 그 여자에게서 난 아들들을 기뻐하지 않으십니다. 왜 그런지 아십니까? 가나안 여자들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가나안 여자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 여자에게서 엘이라는 아들과 오난이라는 아들과 셀라라는 아들 셋을 낳았습니다. 그런데 그 엘이라는 아들을 위해서 다말이라는 여자를 아내로 맞아들인 겁니다. 그런데 엘이 성경대로 하면 여호와의 목전에 악함으로 여호와께서 그를 죽이시니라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오난은 땅에 설정해 버림으로써 죽여버렸고 이렇게 내려갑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이 계통을 싫어하시는 겁니다. 그럼 다말이라는 여자 출신은 어디냐? 그때 당시는 어쩔 수 없이 같은 동족끼리 결혼이라는 것이 불가하기 때문에 다말이라는 여자도 어쩔 수 없이 가나안 여인이었을 것입니다. 기생 라합도 그렇고 롯도 그렇고. 그러니까 우리가 여기서 하나님의 원칙이라는 것을 여기서 생각해 볼 수 있는 것이 끼어들 수 있는 조건은 딱 한 가지라는 겁니다. 그것은 바로 믿음이라는 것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원 부인은 가나안 여인으로서 그는 믿음도 없었고, 그리고 거기에서 난 소생들도 별로 하나님은 탐탁지 않게 생각을 하셨던 겁니다. 그런데 다말은 그렇지 않았다는 겁니다. 우리가 잘 아는 대로 목숨을 내건 믿음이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그냥 갑으로 이렇게 늙어갈 것이냐 아니면 죽을 것이냐. 사실상 갑으로 살아가는 것이나 죽는 것이나 그 당시에는 별 차이가 없습니다. 갑으로 살아가는 것 자체가 여자로서는 이미 죽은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데 이상한 것은 왜 셀라에게 붙지 않고 유다에게 붙었냐 하는 겁니다. 만약에 시아버지가 셀라에게 들어가라고 허락하지 않는 상황 속에서 셀라를 통해서 자식을 얻었다면 그것은 용납할 수가 없는 겁니다. 아직은 형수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형수가 어떻게 시동생을 강탈할 수 있습니까? 아직도 그 고난이 유다 쪽에 있으니까 칙칙하건대 그렇다는 겁니다. 그래서 오히려 유다 쪽으로 전략을 바꾼 것입니다. 그리고 그때 당시 풍습이 아직 정혼하지 아니한 그런 청소년은 창녀를 상대할 수 없다든지 창녀가 그런 미성년자를 받아들이게 되면 죽음을 당하든지 어떤 법이 정해져 있었을 것이라고 생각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부득불 찬 모양새가 안 좋지만 유다를 선택한 것입니다.
우리가 어차피 삼십팔 장을 지나가면서 삼십팔 장 상황을 좀 세세하고 정확하게 파악을 하고 가야 합니다. 유다 자신이 되게 되면 어쩔 수 없이 받아들이게 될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도장과 끈과 지팡이, 이 의미가 무엇이냐? 대단히 큰 의미가 있습니다. 도장은 당연히, 당연히 계약문서, 그런데 그것이 인감증명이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도장은 좋은데 인감증명이 있어야 되겠다 그 말입니다. 이 도장, 이 누구 것인가 하는 것을 우리는 여기서 그것을 알아야 합니다. 우리가 언약 언약 그러는데 하나님이 누구와 언약을 하셨습니까? 성경에 나타난 것이라고 대상이 없는 것이 아닙니다. 분명히 대상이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개나 소나 다 언약의 대상이라고 말을 합니다. 절대로 그렇지가 않습니다. 인감증명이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성경에 보증 보증하는 말이 나오는데 보증을 성령으로 주셨다 그러지 않습니까? 인쳐 주셨다는 말을 합니다. 그러는, 그런데 인감증명이 뭐냐면 지팡이입니다. 물론 도장, 물론 도장도 오로지 그 도장 하나뿐이지만 더군다나 가, 그 가문의 생명처럼 여겨지는 것이 바로 지팡이입니다. 지팡이가 그 당시 인감증명입니다. 도장을 허리춤에다 차고 다니니까 끈이 필요한데 다말은 그 끈을 지팡이하고 묶어놓은 겁니다. 지팡이나 유다나 마찬가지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반드시 도장과 신분을 확인할 수 있는 인감증명 지팡이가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둘을 연결시켜주는 끈, 저는 이렇게 봅니다. 우리는 지금 새 언약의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언약의 대상들이 분명히 있습니다. 그러니까 삼십팔 장을 유난히 보면 자격이 없는 자들이 어떻게 구원대열에 끼어 들어갈 수 있느냐 공식이 딱 나와 있습니다. 첫 번째는 믿음입니다. 두 번째는 그 믿음의 행위입니다. 그 믿음만 가지고 있어서 안 됩니다. 그 믿음의 행위가 나와야 합니다. 그런데 그 행위는 목숨을 담보할 정도로 대단한 결심이 필요합니다. 세 번째는 대를 이어가는 것입니다. 거기에 절대적으로 필요한 것이 바로 담보물입니다. 그런데 어떻게 그런 부적절한 관계, 비정상적인 방법을 통해서 왜 그렇게까지 해야 하느냐 하는 목적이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한 것이어야 한다는 겁니다. 적어도 지금 상황으로 본다면 말입니다. 창세기 일 장 이십칠 절이 이루어져야 하는 것이고 그때 상황으로 본다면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나타나게 해야 합니다. 그것이 그들의 뜻이었고 그들의 목적이었습니다. 홍수전에는 아브라함이라는 노아라는 이런 아들들이 이 세상에 태어나게 하기 위해서 낳고 낳고 했었고, 아브라함 이후로는 하나님이 아브라함이 약속하셨던 후손 여럿이 아니라 오직 하나 그 예수 그리스도를 존재하기 위해서 다말은 그 믿음을, 그 믿음으로 죽음을 불사한 행동을 한 것입니다. 오직 한 사람, 한 영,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태어나기 위해서 그렇게 자기의 생명을 불사하는 행동을 한 것입니다. 그래서 다말은 그러한 여인임에도 불구하고 예수 그리스도 족보에 이름을 올렸던 첫 번째 여인이었던 것입니다. 이런 공식에 따라서만 끼어 들어온다면 그 관계가 부적절하든지 부도덕하든지 하나님의 목적이 우선이기 때문에 간합이 되어진다는 사실입니다. 우리 각자가 오늘 시간 많이 생각해야 될 부분입니다. 결국은 창세기 일 장 이십칠 절과 비교해 본다면 유다는 에탐 아담이고 그냥 에탐 아담으로만 있는 그 유다가 다말에게는 자칼이고 다말 자체가 네케바 역할을 한 것입니다. 거기에서 벨레스와 세라라고 하는 오탐이 나오는 겁니다. 개인적인 창세기 일 장 이십칠 절입니다. 더군다나 유다는 하나님의 형상인 예수 그리스도의 조상이라고 하는데 손색이 없습니다. 내 공식은 어떤가? 나는 어떻게 끼어들 것인가를 생각하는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